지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가서 봐야겠어요. 파트너 어디 있어요? 파트너.
저는 어거지 한번 걸, 걸었는데 이건
이거 잠깐만, 이거 파트너 이렇게 이렇게 들어 보여주세요. 이거 이건 어거지로 한번 걸었다고요?
응,
근데 그 후에 안 걸려요?
응.
꺼졌어요?
뭐 지금은 걸릴 거 금방 자른 거라. 아침에 조금만 추면은 땡겨지질 않아, 스타팅.
네.
스타팅이 안 땡겨진다. 조금만 추면.
이게 로킹이 잘 걸려요? 음. 아니, 기계가 로킹이 잘 걸리냐고 원래.
네, 딱 저기 한번 해놓고 한 사,
이거 이거 구입한 지 얼마나 되셨죠?
요거는 얼마 썼지? 한 일 년 조금 썼지.
새 거 사신 거예요? 아니면 새 거?
예.
새 거? 그럼 다이아프램은 아니고 카브레터 문제는 아니고 그 당시에 새 거 사신 거죠?
음.
그럼 뭐 기기 문제는 아니고 지금은
이거 한번 걸으면은 한두 시간 있으면은 또 안 걸리고 그러는 거.
그래도 이게 파트너보다는 스틸이 이게 훨씬 시동 걸기가 수월하거든요.
음.
이건 아예 안 걸리고 지금
그건 못, 가, 못 걸어봤어.
플러그는 따갖고 닦아 보셨어.
문 따갖고 다 한 거.
어, 따
이런 소리 들으면 금방 걸릴 것도 같은데.
이건 뭐 촉구 땡기고 아, 새벽에 땡기고서 저기나 음. 하셨던 거죠?
그렇지. 다 따서 그것도 소재하고.
아니 그게 아니라 어딜 자르는 거예요?
공짜 아, 이거 돌 잘랐다.
아, 저거 경계석. 이건 좀 된 거죠, 기계?
음, 거의 같은 년도에 산.
같이 비슷하게 사신 거예요?
음.
음. 그러면 한 오 년은 속을 식이지 말아야 되는 건데 새거 사갖고 오, 오 년 이후부터는 이제
그, 죽었어, 죽었어. 응.
오, 육 년 지나면 이제 많이 사용 빈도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음. 아침에 촉구 땡겨갖고 아무 반응이 없었다는 거죠.
응.
이제 이서부터는 발 락을 안 걸어도 돼요. 열 한번 터졌으면.
응.
방금 저는 감압 레버 안 눌렀거든요. 근데 내가 힘이 좋으니까 <laughs> 그냥 땡겨진 거예요.
음. <laughs> 너 팔이 땡기, 팔이 땡기죠, 팔이.
그러다가 어깨 다쳐요.
응. 열부 나가더라고.
그러니까 꼭 감압 레버 누르셔야 돼.
깜짝깜짝 놀더라고.
꼭 감압 레버 눌렀나 안 눌렀나 확인하시고. 이게 또 한 가지 요령이 있어요. 땡기실 때 요걸로만 땡기지 마시고 자꾸서 요 어깨 있죠.
음.
요걸 같이 틀어주는 거예요. 요걸 땡기면서 가면 이 힘으로만 하면 팔 부러져요. 나가요, 팔 나가. 그러니까 자꾸서 그냥 요것도 같이 틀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
이런, 이럴 때는 잘 걸리는데, 아침, 아침에는 아주, 씨.
사장님 땡, 사장님 땡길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.
예, 예.
같이 이렇게 틀어주라고요. 그러면 팔도 그렇게 많이 안 아프고 힘도 많이 안 들어가요.